황영웅님이 한터차트 골든패 이 년 연속 수상의 주인공이 된 이유는 크게 앨범 판매량, 팬덤 형성, 음악 스펙트럼의 확장, 타 가수에게 없는 매력 및 호감 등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슈여행은 네 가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사례를 제시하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부족한 시간을 쪼개어가며 여러 시간을 정성껏 준비하여 만든 방송인 만큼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황영웅님의 순수한 응원자로서 이슈여행이 힘을 얻고 갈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됩니다. 이를 통해 황영웅님의 존재감을 더 폭넓게 알리는 순기능의 역할을 확실히 할 수 있습니다. 황영웅님이 한터차트 골든패 이 년 연속 수상의 주인공이 된 이유, 첫째, 앨범 판매량입니다. 정규 앨범이 시월 십오일 음반 발매 후 초동 판매량 기간이 이십일일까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월 십팔일 저녁 아홉 시 기준 육십삼만 장 돌파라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황영웅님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미니앨범 오십만 팔천삼백 장 초동 판매로 한터차트 골든패 수상에 이어 올해 정규 앨범으로 골든패를 또 한 번 수상하는 영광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황영웅님 축하합니다. 황영웅님이 한터차트 골든패 이 년 연속 수상의 주인공이 된 이유, 둘째, 팬덤 형성입니다. 황영웅님의 존재감은 불타는 트롯맨 첫해 미운 사랑에서부터 나타났습니다. 티비 브라운관을 통해 전달되는 그의 탁월한 음색과 목소리에 시청자인 대중들은 그를 한눈에 알아본 것입니다. 신선하고 독창적인 아티스트의 부재로 인해 가뭄 가운데 오랜만에 만난 단비와도 같은 황영웅님의 노래는 대중들의 감탄을 자아내었고, 그를 지켜본 대중들은 팬덤이라는 이름으로 눈부신 목표에 함께 걸어가는 서로에게 당신 편이 되었습니다. 엔터 분야에서 배우이든 가수이든 모든 연예인들에게 팬덤은 얼마나 중요한 기능을 하는지 수천 번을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그러나 팬덤은 모든 연예인들에게 무조건 형성되지 않는 특수한 현상이므로 팬덤 형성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특정 연예인이 얼마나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가 하는 것이 팬덤 형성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따라서 황영웅님이 골든패를 이 년 연속 수상할 수 있었던 분명한 이유는 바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그에게 있음을 말해줍니다. 황영웅님의 현재 팬덤 형성은 그의 인기를 말해주고 있으며 이미 스타 대열에 들어섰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황영웅님이 한터차트 골든패 이 년 연속 수상의 주인공이 된 이유. 셋째, 음악 스펙트럼의 확장입니다. 황영웅님의 이번 당신 편 정규 앨범의 노래를 들어보면 미니 앨범보다 훨씬 다양한 음악 장르를 시도하여 변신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정규 앨범에는 정통 트로트에서부터 댄스 및 감성 트로트와 발라드 트로트가 담겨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을 감성을 표현하는 발라드까지 담아서 훌륭히 소화해냄으로써 음악 스펙트럼의 폭넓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두 곡의 빠른 템포와 느린 템포, 고음과 중저음으로 표현된 다양한 음악들이 황영웅님만의 컬러풀한 색채로 제공합니다. 음악 스펙트럼이란 가수가 음반에 담은 음악 장르의 다양성과 소화해내는 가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 같은 음악 스펙트럼이 확장된 결과로서 음원 발매된 지 삼 일 만에 십팔 일 기준으로 음원 사이트 멜론에서 황영웅님은 아티스트 전체 순위 오 위, 남자 솔로 순위 이 위를 차지하여 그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성인가요 장르 부문에서는 정규 앨범 타이틀곡 당신 편이 삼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십일 위 어여어여 넘어가다오, 십이 위 나밖에 모르는 바보, 십오 위 진짜 남자야, 십육 위 민들레, 십칠 위 오빠야랑, 십팔 위 가을 끝 사이, 십구 위 찰리 채플린, 이십 위 호랑이 아버지, 이십이 위 이 노래 듣는다면, 이십삼 위 외롭구만, 이십사 위 파랑새입니다. 황영웅님은 정규 앨범에 수록된 전체 열두 곡이 성인가요 순위를 휩쓸며 멜론 백만 스트리밍을 열아홉 시간 만에 달성한 가수가 되었습니다.
황영웅님이 한터차트 골든패 이 년 연속 수상의 주인공이 된 이유. 넷째, 타 가수에게 없는 매력 및 호감입니다. 타 가수에게서 찾아볼 수 없는 황영웅님만의 매력과 호감은 다양한 곳에서 발견되고 있는데요. 특히 가수의 역량을 다 보여주어야 하는 콘서트에서 그만의 매력과 호감은 세 시간이 모자랄 만큼 끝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미니앨범 발매를 기준으로 볼 때 이제 데뷔한 지 일 년 된 가수라고 볼 수 없을 만큼 매력적 요소를 무대에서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래 실력은 기본이고 관객들과의 매끄러운 소통으로 세 시간을 혼자 이끌어감에 있어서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관객 서비스는 매우 뛰어납니다. 팬들과의 공감대 형성과 호흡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처럼 황영웅님만이 갖고 있는 매력과 호감은 팬덤의 마음을 움직여 한터차트 골든패 이 년 연속 수상이라는 주인공이 될 수 있었습니다. 황영웅님의 고급 유머와 말솜씨를 비롯해 주옥 같은 열두 곡을 라이브로 마주할 생각에 이번 겨울 콘서트는 더 기다려집니다. 현재 일부 경연 방송들이 진행 중에 있으며 십이월부터는 새로운 경연 방송이 시작됩니다. 원석인 줄 알았는데 하나밖에 없는 진귀한 보석이었던 가수 황영웅. 독창성과 스타성을 함께 갖춘 제이의 황영웅 발굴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현재 황영웅님은 가요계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화려한 비상으로 이제 앞으로 콘서트 예매가 현재보다 더 어려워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번 정규앨범 열두 곡을 마주하면서 황영웅님을 더 넓은 무대, 더 많은 대중의 품으로 보내드릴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 더 넓고 더 높은 곳에서 더 많은 대중들과 함께 하시길 이슈 여행은 오늘도 간절히 바라고 또 바랍니다. 황영웅님, 준비되셨나요?